안녕하세요. 여슬번입니다. 2023년 6월 7일 수요일입니다. 테슬라 TSSL 많이 사셨습니까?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테슬라와 TSSL이 20%, 30%가량 상승했습니다. 이번에는 A땡땡땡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TQQQ 36불 86전, XXL 21불 73전에 마감했습니다. 어제는 테슬라, 아마존, 구글 이렇게 상승했고요. 엔비디아는 조금 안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줬고요. 그리고 금융주들은 조금 더 좋았고 지금 중소형주들이 조금 움직이기 시작한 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분위기가 조금 더 좋아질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할 만큼 중소형주들이 찾아온다면 정말 더 좋은 시장이 될 거라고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주일 단위로 보셔도 지금 테슬라 같은 경우는 10%가량, 아마존은 4%, 지금 금융 섹터도 많이 올라가고 전체적으로 조금 분위기가 좋아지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반도체 주식들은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 좀 쉬어가지 않나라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Fear and Greed Index도 지금 74를 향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약간의 매수보다는 지금 관망을 하시면서 매수 찬스를 좀 기다려 보시는 것도 좋겠고, 여러 가지 주식들 중에서 괜찮은 주식들을 찾는 것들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 시간입니다. 테슬라는 연일 랠리 중이라고 하고 있고요. 일단은 테슬라의 장점은 가장 좋은 높은 수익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치킨 게임에서 승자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다. 그리고 대차 대조표상 부채보다 현금이 많고 주당 순이익이 증가하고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주가 수익률 multiple이 좀 높다는 게 단점이긴 하지만 지금 빅테크 주식을 보면 비슷한 상황이기 때문에 테슬라가 좋았던 이유 중에 하나이고 제가 추천드렸던 이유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애플이 MR 헤드셋을 공개했습니다. 애플이 만약에 만든다면 훨씬 더 값어치가 있어질 거라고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는데요. 결국에는 애플의 인지도가 모든 제품을 바꿔놓는다는 것을 여러분들도 알고 있는 사실일 겁니다. 앞으로 애플을 조금 조금씩 모아간다면 훨씬 더 좋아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경기 침체가 오면은 안 좋아질 가능성도 있겠지만 일배수 주식 그리고 우량한 빅테크들은 조금 조금씩 모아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메타가 81% 헤드셋을 점유하고 있는데요. 애플이 들어오면은 시장의 판도는 변화될 것이고 메타가 가격적인 우위로 1등을 거머쥘지는 모르겠지만 결국엔 애플이 나선다면 애플이 어느 정도 시장을 점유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애플이 만약에 끌고 간다면 2위가 된다면 메타도 좋아질 수 있는 가능성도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아마존입니다. 아마존이 프라임 회원의 공짜 모바일 통신 서비스를 제공한다 했지만 현재 계획은 없다라고 얘기를 했죠. 결국에는 AI 다음에 클라우드 시장이 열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클라우드 하면 아마존이기 때문에 아마존도 조금 더 좋은 퍼폼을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금 애플 그리고 아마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오른 반도체 주식을 쫓아가기보다는 저렴하게 떨어졌던 테슬라라든지 지금 오르고는 있지만 앞으로도 계속 1등이 될 애플 그리고 아마존이 클라우드 시장에서 점유를 하면 아마존도 좋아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세 가지 기업들을 지켜보시는 것도 좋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TQQQ를 보시겠습니다. TQQQ는 37불 70전까지 올라왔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Sell in May는 없었습니다. 제가 예측을 잘못했고 그에 따라서 많은 부분이 틀렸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예측보다는 대응의 영역이 맞다는 것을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TQQQ는 앞으로 시장이 조금 더 좋아질 가능성들 때문에 더 올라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RSI를 보듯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떨어질 염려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하는데 조금 더 보수적으로 임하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하고, 이렇게 좀 떨어졌을 때 매수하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XXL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쭉 올라왔다가 다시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5월달에 마지막에 올라와주면서 많은 상승을 해줬고 지금 6월달에는 약간 주춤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XXL이 다시 이 밑으로 떨어진다면 RSI를 보고 이렇게 30 가까이 온다면 그때는 분할 매수를 들어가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테슬라는 지금 계속 올라가면서 전고점을 돌파해 가는 중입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부터 많이 올라서 그래도 20% 정도 올라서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테슬라가 계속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만약에 테슬라가 조정을 준다면 RSI가 지금 상당히 높죠. 그래서 만약에 떨어진다면 그때부터 다시 또 분할 매수 들어가기 좋은 시점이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기보다는 조금 더 참으셨다가 들어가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TSLL 같은 경우는 30%가량 올랐고 지금 RSI를 보시더라도 상당히 많이 올라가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어느 정도 올라간다면 1.5배수기 때문에 분할 매도를 통해서 현금 확보를 하시는 것도 좋아 보이고요. 다시 떨어진다면 그때 가서 분할 매수를 들어가는 것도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